망개님, 귀여우시네요.
네? <laughs>
제 세컨 하실래요?
퍼스트가 누구예요?
퍼스트 없어요. 근데 언젠가, 네?
근데 꽃핀님 혹시 세컨만 몇 명 숫자 세실 줄 아시죠?
세컨 지금 몇 명이지? 일단 10명 넘어가는 거 확실해.
아니
그게 세컨가 맞아? <laughs>
<laughs> 모두 동등하게 사랑하기 때문에 세컨예요.
저 뭔 말도 안 되는 저
<laughs> 미자 근데 뭐.
그치 뭐. <laughs> 저 19살이에요.
뭐야 성인 아니에요? 급식이었구만.
<laughs>
지금 급식 뭐 나와요?
아,
네? <laughs>
방학 아니야 지금?
방학이야?
아니요. 방학 아닌데요? <laughs> 아, 저
아, 아니래잖아.
요즘은
고3이라 많이 짧아요, 제가.
그럼 마지막으로 먹은 급식이 뭐예요?
아 오늘
기억이 분명 엊그저께 먹었는데.
김급식 켜라.
<laughs>
<laughs>
나 때는 김급식이었는데.
긴급식? 긴급식이 뭐야?
김급식?
응.
그거 폰 어플 이름, 그거 학교 이름 데이터베이스 적용되면 학교 이름 쳐가지고 급식 명단 나와.
아? 나 때는 가정통신문밖에 없었는데. <laughs>
나도 가정통신부들을 보는데.
그래? 그래요?
아니, 핸드폰을 애초에 내니까는.
그러니까 휴대폰을 내니까 못 보지 않아?
핸드폰을 내니까는.
우리 학교는 휴대폰 안 걷었어. 아니 걷었는데 안 걷었어.
응? 걷었는데 안 걷었어?
걷다가 안 걷었어.
음.
신기하다.
보통 안 내지 않아?
저희는 네.
내지? 보통은?
아니 그러니까 걷는데 안 내지 않아 보통? 공기계 내고 막 그러잖아.
네.
휴대폰을 두 개나 들고 다녀?
그 일부러 그 핸드폰 하려고 학교에서 일부러 다른 거 내고 약간.
아니 뭐 공기계 있잖아. 어.
휴대폰은 하나만 들고 다니지 않아? 우리 부모는 <laughs> 말을 아낄게.
아 근데 그 나이 때는 다 그 폰 솔직히 들고 다니잖아.
아, <laughs> 아, 그치.
아니, 그러긴 하는데 약간 저희 학교가 좀 빡세서 그런 거지 다른 학교 다 그럴걸요?
<laughs>
음.
음. <laughs> 음.
음, 하긴 뭐
근데 안 들키면 되잖아.
<laughs> 맞지.
우리 부모는 <laughs>
뭘 하든 안 들키면 되긴 하지. <laughs>
일단 모범생은 아닌 걸로.
아니야 그래도 선생님이랑은 사이 좋았어.
음, 음, 음.
나 진짜 학교 생활하면서 사이가 안 좋았던 선생님이 없었어.
그럼 됐지.
맞지 맞지. 공부만 안 했을 뿐이지.
<laughs>
그럼 망개님 학생으로서 지금 저 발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? 저도 안 해서 할 말이 없어.
그치 그치.
<laughs>
솔직히 학생이라고 다 공부해야 되는 건 아니야.
와,
할 말이 없어.
아니 나도 안 했어 근데
<laughs> 어?
뭐야?
뭐지?
시험 기간 서든했어.
<laughs> 뭘 알아?
<laughs> 그치.
<laughs>
어, 좀 궁금하다. 요즘 학생들은 그럼 뭐해요?
응?
아무것도 모름.
요즘 학생들?
응. 요즘 학생들도 딱지치고 놀아요?
오, 오.
<laughs> 아니 근데 고3 되고 약간 살벌해져가지고 1, 2학년 때는 막 공기 같은 거 가져와서 <laughs>
공기는 국룰이지. 자습
응.
공기 하거나 아니면 그냥 물병 세우기 막 이런 거 하고.
시간에. 물병 세우기는 오, 좋을 때다.
물병 세우기 챌린지. <laughs> 와,
음. 왜? 아니 솔직히 그때밖에 교복 못 입잖아. 나 그래서 그때 교복 많이 입고 다녔는데 일단 사복 입고 다녔는데.
그치, 학생 때 교복 입고 다니긴 하지. 음,
나중에 커서 못 입으니까 많이 입어 놓으세요 그때.
진짜 꼰 같아.
나는 우리 학교 교복이 이뻐가지고 더 그런 것도 있어.
음.
약간
아,
그럼 입을만 나긴 하지. 예쁘면.
그치.
교복이 약간 갈색, 베이지색 이 톤이어서
음,
음.
이뻤지.
아련하구만. 망개님.
네?
이제 학교 그럼 나가요? 직접 온라인인가?
아니요? 나가요. 고3은 무조건 나감.
고3 때가 제일 재밌어. 난 그랬던
그땐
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
것 같아.
숨 마셔도 재밌지 그땐.
<laughs>
왜냐하면은 그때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. 친구들이랑 초반에만 뭐 대학 때문에 빡시게 공부하고 한 후반쯤 되면은 뭐랄까 일에 쫓기지 않아도 되면서 마음껏 놀아도 되는 그런 느낌이라 제일 좋았던 것 같아.
음. 음.
수시랑 정시 끝나는 순간부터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영화 보고 막 친구들이랑 놀고 롯데월드 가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.
<laughs> 수능 미뤄져가지고 근데
아 맞다. 수능 올해 12월 달에 보나?
12월 3일?
와 진짜 역대급이다.
<laughs>
수능이 미뤄졌던 일은 진짜 드물었는데. 근데 확실한 거는 12월 달이면 수능 끝나고 나서 그 수능표로 수험표로 놀고 먹기엔 좋겠다.
음. 음.
아, 이런 젊은이가 있다니 용기가 풋풋해지는구만.
<laughs> 그렇구만.
음, 음.
음.
우리 애기 밥은 먹었나?
다 아까 먹었습니다.
그래, 그래. 요즘 학생들은 뭐하고 노나?
그 아주머님 아까 그거 하셨던 말씀이십니다.
<laughs>
<laughs>
미안, 하이. 나 치매가 있어서 컴퓨터 너무 많이 하면 나처럼 되는 거야.
그럴 수 있지. 어 개꿀 아니냐? <laughs> 야, 컴퓨터 많이 하면 30만 유튜버 되는데? 너도 나도 하지 그러면.
어, 열심히 한다, 컴퓨터.
마음만은 어려. 야, 아까 보니까 롤 실버랬죠?
응? 저요?
음, 롤 아닌가?
언랭.
얼랭, 얼랭.
아, 언네. 아,
오버워치가 플레이었는데 실버가 됐어요. <laughs>
아, 옥시가 실버.
음,
언랭이었구나.
많이 는 건데 실력. <laughs>
가능성이 보임. 제가 봤을 때.
나쁘진 않았어요.
서포터의 가능.
아니 10번 던지면 4번은 맞는 것 같던데?
<laughs> 이게 맞나?
그 정도면 뭐, 롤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좀, 1년도 안 됐을 텐데.
야 진짜 어린 게 약간 젊은 게 좋아.
롤린이 그 자체네.
게임 하기에는.
<laughs>
진짜 진짜 이거 거짓말 아니야. 빠릿빠릿하다니까 진짜.
<laughs>
아, 한 살만 어렸어도.
딱 망개님 나이가 프로 아카데미 준비생 나이. 딱 그때.
프로 아카데미.
와, 저 나이면은 프로도 가능하다. 오케이.
그치.
킹능성?
저희는 이제 젊을 때 배운 걸 안정화시키는 단계.
응, 응. 젊을 때, 그러면은 22에 젊을 때 <laughs> 그걸 안정화시키는 단계면은 <laughs>
나는 이제 나는 좀 안타깝지만 지금이 제일 전성기지. 지금 게임 제일 잘할 때. 이제 젊을 10대 후반부터 20대 초반까지의 기량 올릴 때고 지금은 이제 그 배운 걸 써먹을 때지.
아, 아. 뭐야, 그럼 나는 가능성이 있을까?
그래도 게임 말고 잘하는 게 많으니까 정말 좋아.
고마워.
그건 좋은 거지.
그래.
그치, 이제 저기 이제 은퇴할 때지, 저기는 이제.
은퇴할 때. 근데 뭐 게임은 잘하는 사람만 잘하면 되지.
맞아. 좀 게임이 버그가 있어가지고. 그러면 이거 말고 다른 게임 하는 거 없어요, 망개님?
저요?
음,
요즘 할 게임이 너무 없어가지고
그렇긴 해.
음,
진짜 그래도 하던 게 롤이랑 발로란트?
음,
뭐 가끔 하자 그러면?
발로란트? 발로란트를 하는 사람이 있네.
음.
<laughs>
몰라.
망개님 성인 되면 처음 뭐 하고 싶어요?
아,
저요?
약간 그런 거 로망 있지 않나?
저 술방송이요.
새벽 PC방 막.
술방송?
<laughs>
근데 그건 지금도 할 수 있잖아요.
에?
술이 판매만 금지 아니야?
그래도
집이 약간 개방적인 집이면 술 같은 거 막 있으니까 마셔도 되지 않나? 마시는 거는 님들 그거 불법 아니에요.
우리 붕어는 모범생은 아니구나. <laughs> 어른이 되면 술방송이라.
<laughs>
망개님 쟤한테 말해도 공감 못해요.
그건 맞아.
붕어는 술을 못 마시거든요.
어허.
난 솔직히 술 마실 바엔 콜라 마시지.
콜라.
근데 약간 어린 적에 실수로 술 마신 적은 다들 있지 않아? 나 어렸을 때 그 막걸리 잘못 마셔가지고 물인 줄 알고 한 잔 정도 먹고 우에 막 이랬는데 좀 충격이었어. 그때는 술을 마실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마셨는데 막걸리였던 거라 가지고.
사실 한 잔이 아닐 수도 있어.
아이 뭔 소리야! <laughs>
그렇고 말고.
<laughs>
술 방송 말고 또 다른 거 해보고 싶은 거 없어요?
글쎄요, 그냥 친구들이랑.
음.
아, 근데 새벽 PC방도 해보고 싶긴 하다.
밤 10시 이후로 돌아다니는 거. 그래, 그게 난 저게 제일 하고 싶었어.
<laughs>
밤 10시 이후에 돌아다니는 거.
건강하게. <laughs> 밤샘 PC방.
노래방도 미성년자는 10시 이후에 나가야 되니까.
맞지, 맞지.
아,
나 때는 빠른이어도 민증 보여주면 됐었어.
음, 음.
그리고 빠른인데 학생증까지 보여줘야 됐었어.
음,
그거도 있지 않나? 셧다운?
게임에?
게임, 응, 게임에.
근데 걸린 기억은 없는데.
아, PC방만인가. 우와, 저 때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다시 돌아가서 누리고 싶다.
배가 불렀네.
<laughs>
진짜 배가 불렀네.
망개님, 혹시 오목 둘 줄 알아요?
네? 오목이요? 그 5개?
음,
할 수야 있지만, <laughs> 잘하진 않지만 할 수는 있죠?
그렇구만.
음흠.
<laughs> 되게
음?
음?
그냥 할머니랑 손녀 같아서 보기 좋네.
<laughs>
그렇구만.
손녀뻘이긴 하지.
에이, 뭔 소리야.
아, 그 정도는 아니고. <laughs>
<laughs>
조상.
어?
초상을 치르고 싶구나, <laughs>
미안 미안. 아니 근데 그런
이게 맞나?
응.
의미지. 약간 인터넷 방송계에 꽃핀 조상이잖아 거의. 몇 년 했어 방송만.
아.
살았다. 휴.
<laughs>